안녕하세요. 에티버스의 교육사업부인 영우글로벌러닝이 제이 센터를 개관했다는 소식을 듣고 생생한 현장을 보여드리고자 랜선 투어 스페셜 편을 준비하였습니다. 에티버스 교육사업부의 백다혜 대리님과 함께 구성한 에티버스 랜선 투어 시작해보겠습니다. 그동안 블로그와 교육사업부 브이로그를 통해 영우글로벌러닝의 모습을 전해드렸었는데요. 잠시 영상을 통해 영우글로벌러닝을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공인교육을 진행하고 자격시험도 치르고 사 차 산업 관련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이 진행되는 교육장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특히 인기리에 모집되는 고용노동부 주관 이공이이 K-디지털 트레이닝도 바로 이곳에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기존 영우글로벌러닝 교육센터의 모습도 아주 멋있는 공간이었지만 교육생들에게 더 좋은 환경을 제공하고 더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을 진행하기 위해 제이 센터를 개관하였다고 합니다. 제이 센터의 모습을 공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에티버스의 교육사업부인 영우글로벌러닝의 제이 센터 소개를 맡게 된 백다혜 대리입니다. 영우글로벌러닝은 학동역 육 번 출구에서 교육센터까지 이동시간 단 일 분 거리에 위치했어요. 에티버스 교육센터는 기존에 있던 건물 이 층에서 일 층에까지 브이알 스튜디오, 온라인 라이브클래스, 또 새로운 강의실 여섯 개를 추가로 확장하여 와이지엘 교육센터를 찾는 수강생들이 다양하게 아이티 교육과정을 학습할 수 있도록 공간을 마련하였습니다. 오늘은 많은 교육생들의 꿈이 가득한 그 공간을 제대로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함께 들어가 보실까요? 일 층 입구를 통해 쭉 들어오면 딱딱한 분위기가 나지 않도록 최대한 카페 분위기를 내려 노력했습니다. 제주의 싱그러운 자연 향기를 강남 한복판까지 전해줄 야자수 나무들도 많이 보이고 요즘 핫한 카페들은 다 있다는 빔 프로젝트도 있네요. 오라클, 브이엠웨어, 시스코 등 글로벌 아이티 기업들의 소개 영상을 비춰 교육사업부의 전문성을 표현하였습니다. 강의실이 모여있는 복도를 쭉 지나오게 되면 이렇게 여러 가지 교육장의 소식을 접할 수 있는 게시판도 보이고요. 넉넉한 여분의 사물함도 보입니다. 그 맞은편에는 바로 저희 교육사업부 직원분들께서 일하시는 사무실이 보입니다. 우리 교육생들은 이곳에서 운영자들과의 잦은 소통으로 사소한 문제들까지도 빠르게 해결해 나간답니다.
교육장은 넓고 쾌적한 편이에요. 각 강의실마다 에어컨, 빔 프로젝터, 마이크, 공기청정기까지 구비되어 있고 당이 떨어질 교육생들을 위한 간식들도 항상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미래의 아이티 인재로 성장해 나갈 교육생들이 브이알 수업에 한창 열정적으로 수강 중인 모습입니다. 관련 분야의 석사 이상 및 관련 경력 십 년 이상의 강사님들께서 투입되어 교육생들에게 지식을 전달해주고 있는 모습이네요.
집중해서 교육을 수강하고 있는 교육생들을 보니 힘찬 의지가 느껴지는데요. 깔끔하고 최신식으로 구성된 제이센터의 교육장의 환경이 교육생들에게 많은 만족도를 줄 것 같습니다.
여기는 비대면 라이브 클래스를 할 수 있는 강의장입니다. 코로나나 자연재해 같이 집합교육이 진행되기 힘든 상황에 이용할 수 있는 강사님만의 공간이에요. 사면을 흡음할 수 있는 방음재로 공사를 해서 실제로 들어와 보면 꽤나 아늑하답니다. 여기는 오늘 사실 제가 제일 소개하고 싶었던 브이알 스튜디오입니다. 우리 이 센터의 히든카드이기도 한 브이알 스튜디오는 최신식 설비인 조명, 마이크, 오디오 믹서부터 블랙매직 디자인 카메라, 아이 나인 일공구공공 케이 육십사 기가바이트, 램 알티엑스 삼공팔공 피씨, 줌 렌즈, 포커스 컨트롤러까지 버추얼 작업을 위한 모든 장치가 구비되어 있습니다. 우리 교육생들은 이런 좋은 환경에서 미래의 훌륭한 아이티 전문 인력으로 양성될 예정입니다.
백다희 대리님도 제일 소개하고 싶어 했던 버추얼 스튜디오. 저도 소식으로만 전해들어 매우 궁금했었는데요. 말씀해주셨던 것처럼 브이알 관련 장비들이 모두 갖춰져 있어 멀게만 느껴졌던 브이알과 조금 가까워진 기분입니다. 앞으로는 이 공간을 이용한 재미있는 브이알 수업들이 진행될 예정입니다.
알찬 우리 교육사업부의 새 터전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